지난 유월 이십사일 부산 진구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 부모님이 새벽 스터디 카페 청소일을 나간 사이 멀티탭에서 일어난 화재로 인해 초등학생 자매 두 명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습니다.
칠월 이일 부산 기장군에서 일어난 화재 사고로 초등학생 자매 두 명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습니다. 경찰은 이 화재가 멀티탭에서 일어난 것으로 보고.
아버지, 저 뉴스 보셨지예? 요즘 멀티탭 때문에 진짜 큰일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지난번 부산 기장군 아파트에서 났던 불도, 그리고 그보다 며칠 전 부산 진구 아파트 화재도 다 멀티탭에서 시작된 거래에. 아버지 댁에도 멀티탭 여기저기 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러 왔습니다. 요 멀티탭이 그냥 구멍 많다고 다 꽂았으면 큰일 납니다. 특히 요즘 흔하게 쓰는 십 암페어짜리 멀티탭, 이거는 최대 이천이백 와트까지만 꽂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거나 다 꽂으면 안 됩니다. 전기밥솥, 전자레인지, 전기히터, 에어프라이어, 전기포트, 헤어드라이어, 이런 기기들은 전기 많이 먹는 놈들이라 멀티탭에 여러 개 같이 꽂아버리면 열이 너무 올라가서 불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엔 선풍기나 제습기, 냉풍기 같은 것도 동시에 많이 돌리니까 더 위험하답니다. 그래서 제가 몇 가지만 꼭 부탁드릴게요. 전기 많이 먹는 건 꼭 벽에 직접 꽂기. 멀티탭 하나에 여러 개 문어발처럼 꽂지 마이소. 오래된 멀티탭은 교체하시고요. 먼지도 자주 닦아줘야 불 안 납니다. 아버지, 이 정도쯤이야 하시기 쉽지만 이게 정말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 아닙니까? 우리 집, 우리 가족, 이런 작은 습관으로 지키는 겁니다.